다 같이. 자, GS 마셔. G S. 분위기 살려주셔야 돼요. 목소리가 너무 약합니다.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다시.
승리의 동작을 함께 해주세요.
박수 치면서 서비스, 서브 에이스.
오.
G S. 다시 G S G S. 아하! 시원하게 질러주세요.
살아났다, 살아났다. 8점 가자, 씨발.
서브 에이스.
점 먼저 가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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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괜찮아요. 우리 선수들 힘낼 수 있도록 응원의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요. 다시 한 번 더, 다시 한 번 더 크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자, 8점!
8점!
G. 와!
호이! 타임아웃 응원해주세요.
자, 응원 타월 머리로 끌어서 엄지손 양손, 양손 머리로 옆으로 전환! 자, 아린 수비. 아린, 비, 목소리 최강 GS, 다 같이 최강 GS. 자, 목소리 한번 질러볼게요. 다시 한 번 더. 최강 GS 한 번 더, 다 같이 최강 GS 최강 GS. 자, 오늘 반드시 승리합니다. 우리 선수들 힘낼 수 있도록 응원의 함성 5초간 발사!
서브 권민지.
다 같이 권민지.
아, 목소리 좋다.
내릴 때 발사!
아웃입니다. 악 질러주세요. 아, 목소리가 커졌어요.
권민지 GS. 예. 자,
비디오 판독이 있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GS 칼텍스 픽에서 포인트에 대한 비디오 포인트가 아닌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GS GS. 자, 다시 점수 내면 됩니다. GS. 다시 다시 GS GS. 자, 다시 G S. 자, 분위기 다시 잡아봅시다. 최강 GS. 자, GS GS 화이팅!
박수!
임세영! Hey hey hey!
누구?
서브
한 번 더. 오. G N. 자, 박수 보내주세요. 자, 리듬을 타면서 힘차게. S. 자, 힘차게 힘차게. 우리 여기서 분위기 잡아야 돼요.
타임아웃 GS칼텍스 작전 타임 전광판을 통해서 메디필과 함께하는 오늘의 응원왕 수상자 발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네 팀께서 정말 열정적인 응원을 보내주셨기에 오늘의 응원왕으로 선정되었습니다. 자, 이분들에게는 저희가 메디필에서 피지 순삭 아이템 엑스트라 슈퍼나인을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기 종료 후 2층 경품 지급처에서 경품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의 응원 계속해서 보내주셔야 합니다. GS칼텍스 선수를 위한 힘찬 박수 보내주세요.
박수!
화이팅! 아, 박수 소리 좋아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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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같이.